올해로 사 회째를 맞이하는 부산 스타트업 위크 바운스는 창업도시 부산에 걸맞는 부산 대표 스타트업 행사로 도약을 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 극복이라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스타트업의 위기 극복과 또 성장을 위해 뜻깊은 자리가 되길 바라며,
공공사업 추진이나 관련 정책이 있다면.
현실적으로 부산에 있던 기업들이 조금 부산 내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적지 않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하시는 부분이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코로나십구에 맞춰서 스타트업들이 마음껏 그 꿈과 열정을 펼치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나갈지 고민하고 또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.
이 팬데믹 시대에서 우리가 어떻게 더 디티를 가속화시킬 수 있는지, 그리고 또 이것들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, 삶이나 행동 자체를 변화시키는 게 혁신이라고 보고, 그러면 지금 이런 위기 속에서 우리가 가장 집중해야 될 덕목은 무엇일까?
이제 정말 스마트하게 일을 하는 시대가 좀 온 것 같습니다.
사내 메신저나 사내 망들을 통해서 갖고 있긴 했지만.
아, 오프라인의 협업 공간을 온라인으로 어떻게 옮길까?
기존 관행을 바꿔야 되는 거부감. 저희들이 생각했을 때 그 전략은 바로 간편함이었습니다.
우리가 생산성을 느꼈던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이제 비대면은 분명히 자리를 잡게 될 것 같습니다.
그 비투씨 여행과 비투비 시스템과의 균형이 잘 맞춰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내년에도 마찬가지로 모바일이나 온라인에서의 어, 의류 소비 경험들이 훨씬 더 증폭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
저비용 하지만 고효율을 추구하는 비대면, 우리가 언택트라고 불리는 솔루션에 대한 요구가 굉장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.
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된 것. 하지만 이렇게 변화된 트렌드에 맞춰서 행사를 진행하는 것 역시 앞으로 우리가 코로나와 함께 같이 살아가야 될 또 새로운 뉴 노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비록 지금은 어렵고 힘들지만 반드시 어려운 시련을 겪고 나면 우리 부산을 넘어서 글로벌 기업으로 우뚝 설 것이라고 저는 기대하고 또 확신을 합니다. 부산이 여러분들의 실패를 재기로 이끌고 부산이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. 실패란 부산에서 하는 것이다. Your challenge, our future.